해봤는데 에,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. 그래도 어, 의논하고 어, 이제 내려올 것입니다. 에, 그러면 이제 새로운 회장이 에, 뽑히면 그 대표회장이 에, 다시 에, 나가서 어, 임원들을 또 선정을 하죠. 임원들을. 그래서 이제 임원이 결정이 돼서 아, 또 일 년 살림살이를 살게 됩니다. 이제 제가 대표회장이 되면서 어, 우리 또 교회 성전 건축이 진행이 되잖아요. 저는 성전 건축이라는 게 그냥 어, 뚝딱 되는 줄 알았어요. 그랬더니 이게 하나도 쉬운 게 없네요, 지금까지. 그리고 기공감사 예배를 구월달 드렸는데 에, 지지난주에 처음으로 땅에 그 빔을 박는 것을 십팔 미터 깊이로 빔을 박는, 지난, 지지난주에 처음으로 했어요. 근데 지금 한 칠십 개 정도 박았습니다. 그런데 앞으로도 그걸 더 많이 박아야 되는데 지금 문제는 한쪽 면에 전봇대가 세 개가 있어요. 근데 저는 전봇대 그거 땅 밑으로 간지 뭐 그냥 옮겨주는 줄 알았더니 전봇대 하나 옮기는데 얼마나 힘드는지 한전에 들락날락하고 말이죠. 그래가지고 엎드려가지고 새벽에 주여 이 전봇대를 뽑아주소서. 전봇대 가지고 기도를 얼마나 간절히 했는지 몰라요. 제 생에 전봇대 때문에 이렇게 기도를 간절히 할 줄은 몰랐어요. 근데, 어, 한국건설관리공단에서 전봇대 하나 옮기는데 얼마 하는지 다 이제 이야기를 듣고 와가지고 해주는데, 목사님 요 전봇대 세 개 중에서 두 개는 옮겨야 되는데 두 개 옮기는데 오천만 원, 어, 플러스 마이너스 알파 이렇게 들 것 같습니다. 전봇대 두 개 옮기는데 오천만 원인데 난 깜짝 놀랐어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결국 이제 당회를 해가지고, 어, 전봇대 문제를 해결했는데, 에, 우리 교회에 또 전봇대 옮기는 일을 하는 분이 계셔서 그래서 이제 전봇대 옮기는 가격 결정하는 데 들어가가지고 그래도 참견을 했더니 결과로 이천사백오십칠만 원. <laughs> 이천사백오십칠만 원에 전봇대 한 개 옮기는데 한 개, 한 개는 옮기고 가운데 건 뽑고, 어, 그렇게 하는데 이천사백오십칠만 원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, 어, 오늘 지금 전봇대를, 어, 옮기고 있고 가운데 거는 뽑고 있고, 근데 그 가운데 전봇대 시청에서 하는 씨씨티비가 붙어 있어요. 근데 그 씨씨티비 옮기는데 또 돈이 드는데, 어, 시청 가서 이제 이야기해 본 결과 삼백만 원 정도 든대요. 시, 씨씨티비 하나 옮기는데. 그래서 그거 지금 시, 시청하고, 어, 지금 이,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. 건축위원장은 병원장이고 부위원장은, 어, 고등학교 교감인데 둘 다 바빠가지고 그래도 틈내가지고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, 어, 일을 하고 있는데, 야, 이게 성전 건축이라는 게 보통이 아니구나, 아, 하는 생각을 하고, 어, 그래도 그 와중에 에, 대표회장 또 상임회장 다 감당했어요. 그러나 여러분들께서 이쁘게 봐주셔서 그렇게 감당을 잘하게 된 것 같아요. 그래서 내년에 임용택 목사님 키도 크고 잘생겼지만 일 년이 보통 쉬운 게 아니, 보통 어려운 게 아니다 하는 것을 뭐 내년 한 해도 경험하게 될 건데, 어, 참 여러분들이 함께 해주셔서 안양시가 기독교연합회가 잘 운영이 된다고, 어, 소문이 날 정도로 그게 소문이 났어요. 이게 다 어르신들은 어르신대로 또 젊은 분들은 젊은 대로 협력을 잘 해주셔서, 어, 안양시 기독교연합회가 잘 운영이 되는 것 같습니다. 에, 이런 면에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아, 이 시간에 자문위원이 회장 결정할 때까지 어, 특별한 일이 없으면 빨리 내려올 텐데, 네, 시간이 좀 걸리네요.
잠깐 어, 인사 한번 시켜드리겠습니다. 우리 샘병원 행정부원장님으로 오셨는데 잠깐 인사 말씀 해주시겠습니다.